안녕하세요. 설렘TV 송재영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결과보다 과정을 즐겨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이번에는 인생을 설레게 만드는 법 두 번째 챕터 설렘은 결과에 이르는 과정에 있다 중에서 현재의 이익만 쫓지 마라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손해를 보는 것이 기분 좋은 일은 아닐 것입니다. 특히 내가 얻을 수 있음에도 다른 사람에게 양보를 하거나 포기를 하는 것은 어렵기도 하고 드문 일일 것입니다. 그래도 타인을 위해 손해를 감수하거나 욕심을 내려놓으면 뭔가 좋은 일을 한 것 같은 생각에 스스로 대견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아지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. 직장 생활을 하였을 때 업무유공 장관상을 받을 기회가 있었는데요. 선배에게 양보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업무 실적으로만 평가를 하는 것이라서 제가 받아야 하는 것이 당연하였으나 그때 선배가 승진을 하여야 해서 흔쾌히 양보를 했습니다. 손에 쥔 것을 빼앗긴 것 같은 아쉬움도 있었으나 선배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니 잘한 결정이라 생각되었습니다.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국무총리 표창 상신이 내려왔습니다. 이 상은 특정 실적이 아닌 직장생활 전반에 대한 평가여서 저보다 더 오래 근무한 선배가 유리한 조건이었습니다. 그러나 결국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. 선배는 이미 상을 받았으므로 다시 받는 그 기간 제한에 걸려 대상자가 될 수 없었고 제가 추천이 되어 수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. 선배도 많이 축하해줬고 저도 기분 좋게 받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합니다. 지금의 손해가 엄청 큰 손해라 생각하여 절대 양보하지 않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애를 쓰기도 합니다. 그러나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면 상황에 따라 손해도 감수하는 것이 괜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전에 강릉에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. 너무 먼 거리라서 포기하고 다음 인사에 가까운 곳에서 근무를 할까 하는 그런 유혹도 생겼습니다. 그러나 제가 포기를 하면 전주 몫인 승진 자리 하나가 없어지게 돼서 후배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고민 끝에 강릉으로 가게 됐고 다시 전주로 돌아오는 데까지 무려 3년이나 걸렸습니다. 무척 고생이 심해서 후회도 했습니다. 그러나 그곳에서 평생 친구도 얻게 되고 다음 승진도 빨리 할 수 있게 되어 결국 인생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물론 손해가 손해일 가능성도 많습니다. 그러나 생각을 조금 바꿔보면 이익과 손해가 항상 반비례 관계에 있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. 당장의 이익이 시간이 지나면 손해가 될 수 있고 지금의 손해가 나중에는 큰 이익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많습니다. 지금 당장의 이익이 큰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. 손해가 손해가 아닐 수 있는 것입니다. 인생은 깁니다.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있고 불행한 일도 있습니다. 우리는 무엇이 좋은 일이고 무엇이 나쁜 일인지 잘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알 수 없어요. 인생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 너무 현재의 이익만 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손해보는 것도 충분히 괜찮을 수 있으니까요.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챕터 설렘은 결과에 이르는 과정에 있다 해서 포기를 두려워하지 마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